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8장 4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8장 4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호세아서 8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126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프랑스 출신의 과학자 아달베르트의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주인공이 어느 항구에서 회색 외투를 걸친 사람을 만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마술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주머니에서 쌍안경도 꺼내고 또 양탄자도 꺼내보고 또 말도 꺼내서 이렇게 마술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마술 주머니를 줄 테니 당신의 그림자를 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주인공은 워낙 가난했던 터라 이 마술 주머니를 가지고 가서 마술을 보여주면 나에게 좀 돈이 되겠거니 하고 쉽게 생각하고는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나이가 쉽게 이 그림자를 양탄자 말듯이 썰 말아가지고 그냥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 이 주인공은 그림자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동네 모든 사람들이 그림자 없는 인간이라고 놀림감을 받게 되었고 또 곤욕을 치르고 그제서야 이 그림자를 팔아버린 것이 자기 어리석은 것이었다라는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두문불출하고 방에 이 초를 40자루나 켜놓고 환하게 켜놔도 자기 몸에 그림자가 없는 것을 보고 안정을 누리지 못합니다. 아름다운 아가씨를 만나서 교제를 하다가도 그림자가 없는 것 때문에 시련의 고배를 또 수차례 맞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그림자야말로 결코 바꿀 수 없는 고귀한 것임을 깨닫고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내 그림자를 찾겠노라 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 악마는 그림자를 돌려주는 대신 내가 더 좋은 주머니를 줄 테니 너의 영혼과 맞바꾸자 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계속되는 악마의 간계에도 불구하고 그 주머니를 멀리 던져버리고 광산으로 들어가서 고된 일을 통해서 번민을 잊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그는 마법의 장화를 사게 됩니다. 거리를 단축하는 그 신비한 장화를 신고 이집트 피라미드를 보고 유럽과 아시아를 보고 세계의 아름다운 곳들 곳곳을 보고 다니면서 자연의 연구를 합니다. 그리고 끝에는 자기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 나의 벗이요, 그대가 사람들 틈에서 살고자 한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그림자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라 라는 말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주인공이 팔아버린 그림자, 그리고 이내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다시 찾으려고 애를 쓰나 영원히 찾을 수 없는 이 그림자, 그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인간사에서 배관시 당하고 사회에 저버림을 당했던 이 그림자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인간 본연의 소유물인 것입니다. 가지고 있을 때는 그다지 의미가 없는 것 같아도 그것이 없어지거나 무시당하면 아쉽고 절실해지는 것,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일 수도 있고 눈물일 수도 있고 특히 양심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높은 빌딩들 사이에 또 이 아파트 숲속에서 인간의 기본 양심을 묻어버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탈양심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신앙도 묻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냥 얼버무려 버리고 살아갑니다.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관계의 기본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이 출생에 따라서 어떤 관계에 자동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 자연 발생적 관계다라고 말을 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도장을 찍지 않아도 태어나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이 관계는 맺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이는 서로의 약속과 헌신에 따라서 형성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바로 대표적인 이 언약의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식 때 주례자가 꼭 묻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남편 아무개는 또는 아내 신부 아무개는 남편 된 아무개를 또 아내 된 아무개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일평생 사랑하고 존중하겠느뇨? 라고 말을 합니다. 묻는 것이죠. 이 순서를 뭐라고 합니까? 서약이라고 합니다. 서약이라고 하죠. 바로 이 언약의 효력이 시작되는 것이 결혼이요, 이 언약이 유지되는 것이 이 부부 생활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 헌신하고 또 나보다 상대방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삶이 실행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앙은 이 두 관계 중에서 어떤 것에 해당될까요? 그렇습니다. 신앙은 언약의 관계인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자동적으로 신앙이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개별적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부모가 잘 믿어서 내가 저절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요, 부인이 잘 믿어서 또는 남편이 잘 믿어서 저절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자자손손 대대로 신앙을 가지고 살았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들어가지 못하면 구원과는 아무런 관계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것만으로 자연 출생적인 관계에 맺어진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해서 태어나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못하고 아무리 비틀어져도 하나님은 복을 주셔야 당연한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호세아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빗대어서 송아지 신앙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송아지가 나오죠. 무슨 말이냐면 송아지는 끊임없이 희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기도 주고 가죽도 주고 꼬리도 주고 머리도 주고 심지어 이 똥까지도 연료로 주는 것입니다. 이런 송아지를 상징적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듯 하나님도 자기들에게 무조건 희생해야 하고 돌봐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우상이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우상만이 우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잘 볼 수 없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볼 수 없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물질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이면 그것이 우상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남이 가지지 않는 이 나만의 특별한 어떤 소유욕, 욕망 때문에라도 순간순간 하나님이 안 보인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으로만 열심히 믿는 것처럼 떠들고 실행을 하지 않은 아주 게으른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대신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상징적으로 섬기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기들 마음대로 제한하겠다, 자기들 마음대로 요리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자유롭게 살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마음대로 제한하는 어리석은 신앙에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주일 예배만 국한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아니, 예배만 딱 11시에서 1시, 12시 사이에 드린 예배만을 국한드리는, 아니 나는 예배 시간에는 설교만, 아니 나는 찬양만이라고 예배 시간에 국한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간다면 우리 역시 송아지 신앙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출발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이 누구에게도 구속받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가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에서 신앙의 출발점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 삶이 사사건건 간섭받아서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지 못하는 것이 신앙의 출발점에 있습니까? 우리는 후자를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멋대로 다 하고 살면서 입만 벌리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한다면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랬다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지도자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관리를, 편리를 위해서 세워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금붙이, 은붙이를 모아다가 우상을 만드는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업적, 치적 중심적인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의 그 사람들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합작하여 만든 우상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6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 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공장들이 공장에서 만들어낸 작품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연히 그래서 신앙생활에 감격도 없고 그냥 습관에 빠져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은 거짓된 단을 세우고 자기들을 편리한 대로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곳이 어디입니까? 유다의 예루살렘 성이죠. 그러나 남과 북으로 나눠지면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남쪽 예루살렘 성으로 가는 것이 번거로웠습니다.
예배드리는 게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편의에 따라서 사마리아와 길갈에 또 여러 곳에 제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제단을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문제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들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 잘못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쉽게 예수 믿자라는 생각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자 신앙의 생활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젠가 이렇게 이제 앞에서 전도를 합니다. 교회 앞에서 전도를 하다가 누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강남에 있는 교회를 다닌답니다. 강남에 있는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가지 못하다는 거죠. 교회가 멀어서. 그래서 그럼 멀리 교회 다니지 마시고 가까운 교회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아유, 그럴 필요가 있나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보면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하시는 것을 바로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교회 나오는 것을 거절하고 나가더라고요. 아무리 시대가 발달하고 인터넷이 유익한 정보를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이것이 참 예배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편리함과 자유함 속에 하나님이 숨겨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나는 내 멋대로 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날 사랑해야 되고 나에게 복을 주셔야 돼. 나는 비록 온갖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야 해 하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이렇게 이기적이고 자신의 편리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즐겨하지 않는 그릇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깨진 그릇, 이가 빠진 그릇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런 그릇을 즐겨 사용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그릇은 어디에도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딱 쓸 데가 한 군데 있죠. 주는 이 개의 밥그릇으로 쓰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신앙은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중심 신앙이 아니라 나 중심의 신앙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내가 해석하는, 내가 복음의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생각하는 복음만 주장합니다. 자기 편리대로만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바라기는 하나님 중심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